육백오십사 번 문제입니다. 다음 그림과 같이 직사각형 모양의 울타리가 있는데요. 점 A 지점에 강아지가 길이가 오 미터인 끈에 묶여 있습니다. 강아지가 울타리 밖에서 움직일 때 움직일 수 있는 영역의 최대 넓이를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은 그림을 따로 빼서 그려보도록 할게요. 자, 조금 더 작게 이렇게 표시해놓고 이만큼이 사, 자, 이만큼이 삼이죠. 자, 그리고 어디서 움직일 거냐면 여기서 움직일 거예요. 그럼 우리는 최대 영역을 사-, 생각을 할 거니까, 자, 여기서 최대로 멀리 가면요, 오 미터가 쭉 다 펴져요. 자, 요만큼 올 수 있겠죠. 그리고 요 안쪽은 당연히 움직일 수 있는 영역이 될 거고, 요렇게 온 다음에 오 미터 쭉 가장 길게 움직이면 이렇게 움직이죠. 그러니까 요걸 뭐라고 생각하냐면 원의 반지름이라고 생각하면 조금 더 편해요. 요렇게 와서 얘가 삼 미터밖에 안 되니까 이 삼 미터를 넘어가서 오 미터가 되는 여기까지 일단 올 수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다시 우리 이쪽 반대 방향도 생각해보면 오 미터를 유지하면서, 자, 얘가 사 미터밖에 안 돼요. 그럼 오 미터만큼 이렇게 올 수 있겠죠. 그러니까 얘네가 여기가 중심, 그리고 원의 반지름, 반지름, 반지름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. 그럼 이 부분에서는 반원, 반원만큼 움직일 수 있고요. 자, 이 부분도 이렇게 움직일 수 있겠죠? 그럼 요 파랑 색깔 요 영역, 이 영역은 뭐냐면 부채꼴이에요. 부채꼴. 이 부채꼴의 넓이를 한번 구해주면 되고요. 자, 여기 길이도 한번 체크하겠습니다. 자, 얘는 오. 그 다음에 여기는 이, 둘이 더해서 오 미터가 돼야 돼요. 그리고 여기는 일 미터 이렇게 놔주세요. 그럼 우선 이 넓이는 이제 구하면 될 것 같고, 그리고 나서 이쪽을 한번 볼게요. 자, 여기도 보세요. 얘가 이 미터죠. 자, 이 미터면 이 미터만큼 또 자유예요. 자유. 자유가 됐으니까 여기 이 부분 얘를 반지름으로 생각하고 이 미터만큼 이렇게 또 움직일 수 있겠죠. 이렇게. 얘를 이제 원의 반지름이라고 또 생각을 해주는 거죠. 그러면 여기서 움직일 수 있는 영역은 또 이만큼 됩니다. 자, 다른 색깔로 한번 해볼게요. 이렇게 움직일 수 있어요. 여기도 마찬가지예요. 이쪽에서도 여기 일 미터가 남았으니까 일 미터를 하면 일 미터를 유지하면서 이렇게 움직이면 요 안쪽으로 조금 더 이렇게 움직일 수 있겠죠. 그래서 얘도 표시해보면 이렇게 됩니다. 자, 이렇게. 그럼 여기도 부채꼴, 부채꼴이 되는 거예요. 그럼 중심각의 크기 한번 파악해 볼게요. 이쪽에서는 여기 구십 도. 자, 여기도 구십 도가 될 거고, 여기 큰 거 이만큼은, 자, 얘는 구십 도가 하나, 둘, 세 개 있는 거예요. 여기가 구십 도니까 우리 삼백육십에서 구십 도 빼줘도 좋고요. 그러면 이백칠십 도가 됩니다. 이제 넓이만 구하면 이제 끝이 나요. 요 파랑 색깔 이 영역, 요 영역의 넓이를 먼저 구해보면, 자, 우선 반지름 잘 체크해야겠죠? 자, 반지름이 오예요. 그럼 이십오 파이 곱하기 삼백육십분의 이백칠십 이렇게 해주고, 자, 더하기 여기, 여기 요 부분, 요 부분 먼저 구해보면 이때는 반지름이 이입니다. 그러면 사 파이 곱하기 삼백육십분의 중심각은 구십 도. 자, 그 다음에 여기 이번에는 반지름이 일입니다. 더하기, 자, 일 제곱해봤자 일이죠. 파이 곱하기 삼백육십 분의 중심각은 구십. 요거만 계산해주면 돼요. 자, 여기 약분해볼게요. 구, 삼, 이십칠, 구, 사, 삼십육 이렇게 될 거고, 자, 더 이상 약분이 안 되니까 사분의 이십오에다가 삼을 곱하면 칠십오 파이가 됩니다. 더하기, 자, 이쪽 약분하면 사분의 일 될 거고요. 이렇게 약분하면 파이만 남아요. 더하기, 자, 여기도 약분, 이렇게 약분하면 여기는 사분의 일이 되겠죠. 여기는 사분의 일 파이가 됩니다. 자, 먼저 여기 둘이 요렇게, 요렇게 둘이 먼저 계산하면요. 여기는 사분의 칠십육 파이가 될 거고, 약분하면 사, 일은 사, 사, 구, 삼십육, 십구 파이가 되죠. 십구 파이. 얘는 십구 파이. 여기 있는 파이랑 또 더해주면 되니까 정답은 이십 파이가 되겠네요. 자, 이때는 항상 단위를 같이 써서 이십 파이 그리고 제곱미터라고 적어주면 되겠습니다.